아까 국정이 너무 흔들었어. 아, 흔들어야 이게 여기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CU 편의점에 갖다 구입한 행복 담기에서 나온 동의 훈제란 되겠습니다. 가격은 계란 2개 들어서 1800원? 좀 비싸죠? 산타가 주는 선물? 선물을 돈 주고 마냐? <laughs> 자, 돈 주고 샀고요. <laughs> 자, 훈제 계란의 제조 방법이 뭐 특허 방법이라고 되어 있는데, 유통기한이 훈제 계란이 조금 가죠. 그러니까 한 일주일 한 열흘 정도 가는 것 같고요. 나트륨 들어있고 콜레스테롤이 계란이 좀 높은 거는 감안하시고 드시고요. 지방하고 포화지방도 양보다는 조금 많이 들어가 있는데, 뭐 동의 훈제란 써서 좀 이름에 끌려서 하나 구입을 해봤습니다. 근데 왜 저 허준 선생이 아니고 산타 할아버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방식이네요. 자, 계란이란다. 저거 소금 같은 건 따로 안 들어가 있고요. 그냥 먹어도 맛있다는 얘기인가? 그만큼 자신감이 있는지 어떤지. 자, 뭐 별 차이는 없긴 하겠지만 또 혹시나 모르고 또 무슨 또 독특한 맛이 아닐까 <laughs> 싶은 생각이 드는데, 일반적인 훈제 계란보다는 조금 뭐라 그럴까요? 색감이 조금 덜 진하죠? 보통은 좀 약간 조금 더 색감이 진한데 향은 뭐 그냥 <laughs> 별 향 없습니다. 자, 뽀개보자. 자, 뽀개 보시게 되면, 자, 계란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, 자, 그냥 먹어볼까요? 먹을까? 일반적인 훈제 계란에 비해서 이렇게 뭐 더 독특하다, 괜찮다 그런 거보다는 좀 그나마 나은 거는, 보통 훈제 계란 같은 경우 까보시게 되면 양이 좀 이 계란에 비해서 좀 많이 좀 쪼그라든 느낌인데, 그런 게 조금 덜 축소된 느낌이고요. 그냥 보통 정도이고, 완숙이긴 완숙인데 살짝 반숙 쪽으로 살짝 조금 가는 정도인 것 같네요. 자, 하여튼 뭐 그렇게 해서 판매되는 제품인데 염지가 살짝 돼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염지가 돼 있다고 돼 있나? 식염 돼 있다고 돼 있네요. 식염 돼 있어서 양념 돼 있는 그런 제품 되겠습니다. 자, 하여튼 뭐 계란 먹으시면서 가끔 이렇게 계란 땡길 때 드시면 좋긴 한데 좀 비싸긴 하죠. 편의점에서 사니까 비싸고 인터넷에서 사시게 되면 상당히 저렴합니다. 유통기한이 길기 때문에 뭐 G마켓이나 옥션 같은 데서도 배송해주고요. 그리고 계란 같은 경우 뭐 부활절 때 같은 데도 먹으면서 느끼는 거지만, 세상의 대부분의 물건들 같은 경우에는 뜨거운 물에다가 삶게 되면 좀 부드러워지잖아요. 예, 고기나 그렇고 그러는데 계란 같은 경우에는 삶으면 삶을수록 단단해지기 때문에 부활절에 계란을 먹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그 어려운 역경 속에서 흐물흐물해지지 말고요. 예, 그냥 더 단단해지라 뭐 그런 뜻이라고 생각하더라고요. 그냥 기왕에 드시면서 그런 의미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역시 삶은 계란이다. <laughs> 그런 뜻 한번 느껴보시면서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시고 오늘도 멋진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삶은 계란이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